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양시 비산동에 나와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엠디 필름으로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생활 인프라도 아주 괜찮고요. 이 현장 그럼 한번 둘러보도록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현관부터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신발장은 세 칸으로 보이지만 이쪽까지 해서 총 다섯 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기에는 굉장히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쪽에는 띄움 시공이 안 돼 있지만 이 반대편 쪽으로 옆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놓으시기 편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자, 중문 닫아보면 굉장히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급진 모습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과 거실 대면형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사이즈를 제가 재놨습니다. 자, 지금 여기 옆에 소파 때문에 좀 작아 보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사이즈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스팟 조명으로 이런 식 들어가져 있어서 포인트를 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자, 이쪽 소파 자리 부근에는 엠디 필름 시공으로 되어져 있어요. 자, 벽지 같은 것보다는 훨씬 더 내구성이 좋고요. 이런 엠디 필름은 거의 십 년 정도는 가도 무방 없이 그냥 사용 가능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아트월 자리입니다. 티비 자리라고 볼 수도 있죠. 여기는 이제 벽지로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요. 자, 고객님들이 이 반대편으로 이쪽을 아트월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아트월로 사용하셔도 무방하다는 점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여기 커튼이 쳐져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아파트 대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하시는 생활권 자체도 나쁘지 않고요. 생활 인프라가 좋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로가 있어 가지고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 오히려 소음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막힘도 없고, 이 부분 보시면은 이 점은 이 집에 대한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자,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식탁 자리가 딱 보여지고요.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이고 삼 구 인덕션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하부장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와져 있고, 상부장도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작지 않고 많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냉장고는 이쪽으로 놓으시고요. 냉장고 자리 이렇게 양문형 한 칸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되어져 있고요. 이 옆에도 당연히 수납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 옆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 가지고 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법한 구조로 되어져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수전이 이쪽에도 이쪽에도 이렇게 두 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일러 시공이 되어져 있고, 특히나 이 문을 보시면은 소음 차단에 아주 굉장히 좋은 문으로 되어져 있어서 시공비가 굉장히 비싼 문으로 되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닫고, 자, 이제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도 제가 사이즈를 재놨고요. 자, 보시면은 이쪽으로 뭐 따로 이렇게 벽이 있는데 여기다가 뭐 파우더룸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 사이즈 같이 띄워드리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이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동일하게 달려져 있고, 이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그 다음에 환기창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져 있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도 창문이 이쪽, 이쪽 양창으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채광도 괜찮고요. 이 옆에 건물은 이 건물이랑 똑같이 두 개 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점이 뭐냐? 두 개 동으로 되어져 있으면 전용 면적도 좀 더 크게 나오고 대지 지분 같은 것도 더 크게 나온다는 점, 이 점 아시면은 고객님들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최대 긴 공간이 삼 미터 정도까지도 나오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해바라기 수전, 그 다음에 수납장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제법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 자, 소방관 진입창도 이렇게 보여서 안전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도 보이고요. 여기도 사이즈 같이 띄워드리니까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 입장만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에 대해서 더 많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부장이었습니다.